미세한 진동을 느껴서 사냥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친구들 안녕! 에그박사예요. 오늘 만나볼 친구는 우와! 외계인같이 생긴 친구들인데요. 여기 있는 유충은 바로 왕잠자리의 유충인데요. 잠자리는 하늘을 날아다니고 엄청 멋있게 생겼잖아요. 하지만 어릴 적 모습을 되돌아보면은 짜잔! 이렇게 물속에 사는 유충이에요. 여기 유충에서 잠자리가 될 때 번데기 과정이 없냐고요? 여기 있는 잠자리 친구들은 번데기 과정이 없는 불완전 변태라고 하는 과정을 거쳐서 잠자리가 됩니다. 잠자리도 크니까 여기 있는 유충도 엄청 크겠죠? 그래서 손가락만 하답니다. 안 움직인다고요? 이렇게 가만히 있는 이유는 먹이를 기다렸다가 먹이가 지나가면은 순식간에 밑에 있는 아래턱이 쫙 빠져나와가지고 머리를 낚아챈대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에그박사와 함께 눈을 크게 뜨고 어떻게 먹이를 사냥하는지 관찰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먹이는 조그마한 새우예요. 너무너무 귀엽게 생긴 새우인데요. 오늘은 여기 있는 잠자리 유충의 먹이가 된다고 하네요. 오, 친구들, 밑에 있는 잠자리 유충이랑 위에 있는 잠자리 유충 크기가 너무 다르죠? 그 이유는 밑에 있는 잠자리 유충은 태어난 지가 얼마 안 된 완전 애기 잠자리 유충이래요. 그래서 이렇게 크기가 다릅니다. 오! 뭐죠? 우와! 조그마한 동생 유충이 공격을 했어요. 우와! 친구들! <laughs> 사냥에 성공! 우와, 드디어 자그마한 왕잠자리 유충이 새우 사냥에 성공했어요.
냠냠냠. 나는 크기는 작지만 사냥에는 고수라고. 어딜 도망가려고 그래? 냠, 냠.
어? 왕왕왕왕왕왕왕. 오, 따라가요. 따라오고 있어요. 사냥에서 잡은 먹이새우를 놓쳤어요. 친구들, 계속 사냥에 실패하는 잠자리 유충이 너무 안타까워서 에그박사가 밀웜을 준비했어요. 밀웜은 아무래도 물속에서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사냥에 조금 더 쉽겠죠? 자, 첫 번째 밀웜. 우와! 우와! 오! 역시나 움직임이 느린 밀웜을 넣으니까 우! 조그마한 잠자리 유충이 바로 사냥에 성공했어요. 이번에는 절대 놓치지 않겠죠? 앞에 있는 턱을 이용해서 밀웜의 목을 이렇게 꽉 졸라맸습니다. 물속에서도 성충이 된 잠자리처럼 앞에 있는 턱을 이용해가지고 밀웜을 갉아먹네요. 역시 하늘에서도 곤충계 제왕이더니 물속에서도 제왕이네요.
<laughs> 떡불떡 드디어 드디어 사냥에 성공해서 맛있는 밀웜을 먹고 있구나. 아이고, 아이고. 내가 다음에 먹이 새우를 먹기 위해서는 몸집을 조금 더 키워야겠어.
우와! 보이나요? 가까이서 보니까 뱃속에 움직이는 게 보여요. 여기 있는 조그마한 친구는 배가 많이 고팠나 봐요. 네, 이렇게 많이 먹어서 다 큰 유충이 되면은 이제 막대기나 풀잎을 타고 물 밖으로 나간대요. 물 밖으로 나가면은 허물을 벗고 커다란 날개를 편 다음에 왕잠자리가 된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있는 커다란 왕잠자리 유충이 먹이새우를 발견했어요.
저기 먹이 새우 녀석이 보이는군. 단 한 번에 너를 먹어주겠어.
새우 있는 쪽을 이렇게 톡톡톡톡톡 두드리면 그 미세한 진동을 느껴서 사냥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우와! 정말 순식간에 밑에 있는 턱이 삐져나와가지고 새우를 사냥했어요. 친구들 보셨나요? 우와! 먹는 모습이 정말 왕잠자리랑 똑같이 먹어요. 아까는 작은 유충이라서 친구들 잘 못 봤잖아요. 여기 있는 큰 유충은 정말 잠자리처럼 우걱우걱 먹이새우를 씹어먹고 있어요.
야, 동생 유충아, 너 밀웜 맛있어? 에, 아이고, 형, 밀웜도 맛있어. 새우 먹고 싶었는데 내가 아직 새우를 사냥하기에는 너무 어린가 봐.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맛있는 먹이들을 계속 먹으면 나중에는 하늘을 날아다니는 사냥의 명수 잠자리가 될 수 있다고. 와, 형, 빨리 먹어서 나도 잠자리가 될래. 하늘을 날고 싶다고.
친구들 어땠나요? 오늘은 하늘을 날아다니는 하늘의 제왕 왕잠자리의 어릴 적 모습 유충을 만나봤는데요. 먹이 먹는 모습도 정말로 멋있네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